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풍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어, 공일구에 일칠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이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신풍제약. 신풍제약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주목, 유제만 개발의 속도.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경구제 먹는 약의 치료제를 향한 수요가 커지고 있다. 신풍제약 피라믹스는 현재 국내에서 개발 중인 경구제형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가운데 개발 속도가 가장 앞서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제약바이오업계에 따르면 신풍제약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국내 임상 이상 결과 빠르면 이달 말, 이달 말이면 아직, 어, 좀 시간이 있고요. 늦어도 칠월 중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신풍제약은, 신풍제약의 피라믹스는 말라리아 치료제 약물 재창출 방식이죠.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피라믹스와 작용 기전에 유사한 말라리아 치료제 클로로퀸을 복용하고 있는 것을 알려주면서 피라믹, 피라믹스는 개발 초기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다. 자, 코로나십구가 완전 종식되기보다는 독감처럼 엔데믹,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감염병으로 지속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 제기가 되면서 독감 치료제 타미플루와 같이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는 경구제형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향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 기존에 각국 정부로부터 사용을 승인받은 코로나십구 치료제는 모두 정맥 주사 제형이라는 점에서 환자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 의료진의 주사 투여를 통해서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어, 불편함이 있죠. 자, 미국 정부는 구일 다국적 제약사 엠에스디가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는 경구제형 코로나십구 치료제 몰누피라비르를 이십이억 달러어치를 일찌감치 구매했다. 여기에 한국 정부도 최근 몰누피라비르를 선구매하는 것을 검토하고 엠에스디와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국내 제약기업 가운데는 신풍제약, 대웅제약, 압타바이오, 씨엠팜 등이 경구제형 등 경구제형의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신풍제약 개발 속도가 가장 빠른 것으로 파악된다. 지금, 어, 국내 이상, 임상 이상에서 마지막 임상시험 대상자의 추적 관찰을 마치고 결과를 정리하는 중.
어쨌든 지금 뭐 이제 결과 발표를 앞두고 계속 기대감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라인에서, 어, 조금, 어, 물량을 조금 모으, 여기가 조금, 어, 강한 매물대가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물량이 형성이 될 거, 될 것이고요. 일단 여기를 이제 지지대 삼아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지금 거래량도 꾸준히 잘 나와주고 있어, 있고, 자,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지금 뭐 오늘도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수가, 프로그램 매수가 한 이십사만 이천 주 정도 들어오네요. 어, 기관들도 좀 오늘 사주고 있고, 어, 투신, 그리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다시 좀, 어, 근데 최근 동향을 보면 아직까지는 뭐 외국인들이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한 것 같고, 외-, 개인들이 조금 더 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계속 기대감은 있는 거니까 오늘은 그래도 이십사만 주면 꽤나 많은 물량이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상으로 현재 양호해 보이고, 좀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좀 육십일선 구간을 좀 물량을 좀 소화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일단 들고, 종가상으로 육십일선 좀 안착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본격적으로 좀 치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향후, 어, 백이십 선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정도 저항을 보시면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그리고 이제 지지 라인은 여기 가격으로 따지면 자, 칠만 오천백 원에서 두 번 지지받았으니까 여기가 지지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자, 일단 요렇게 보시고 신풍제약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풍제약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어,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여기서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종목명, 어, 그러니까 매수가가 되겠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고요. 그 밖에 이제 에이피 메신저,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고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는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